안녕하세요. 말씀의검 에스더입니다. 오늘은 연극배우 윤석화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윤석화는 1975년 영국 꿀맛으로 데뷔해 신의 아그네스, 브로드웨이 42번가, 사회찬미, 아가씨와 건달들과 명성황후 등 뮤지컬과 연극을 오가며 무수한 작품을 하며 명성을 쌓았습니다. 최근에는 연출가로서 활동하며 영국 로런스 올리비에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항상 새로운 작품을 시작하면 제일 먼저 기도로 시작하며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그녀에겐 하나님을 뜨겁게 만난 중요한 계기가 있었습니다. 1983년 그녀가 출연한 신의 아그네스가 데이트를 치면서 6개월 동안 단 하루도 쉬지 못했습니다. 당시 감기에 걸렸는데 그것이 기관지염이 되고 인후염이 되어 고통스러운 시간을 겪게 되었습니다. 결국 목소리를 잃어서 노래를 부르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너무 절망스러워 며칠 밤을 울며 밤을 지샜습니다. 아무리 기다려도 목소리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당시 자신의 모습을 안쓰럽게 여긴 후배가 어느 목사님께 데려가 안수 기도를 받았습니다. 그때 안수 기도를 받는 도중에 눈물이 폭포수처럼 흐르면서 기도 중에 방언을 받게 되었습니다. 당시 자신의 성령 체험을 했지만 무서워서 믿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자신의 목소리를 찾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후 예배 시간에 찬송을 부르는데 다시 목소리를 찾게 된 것에 대한 감사함의 눈물이 났습니다. 그때 목사님의 말씀이 천상에서 떨어져 자신에게 와서 살아 움직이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 같은 성령 체험은 윤석화에게 진실한 믿음을 갖게 해주었습니다. 이후 윤석화는 기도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1987년 송앤댄스라는 뮤지컬을 제작할 때 오로지 하나님께 의지하여 자신에게 필요한 명철과 지혜를 달라고 구했습니다. 결국 송앤댄스라는 뮤지컬을 크게 성공했고 뮤지컬의 새 역사를 만들었습니다. 윤석화는 2006년 30년 기념 콘서트에서 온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간증했습니다. 그녀는 5번이나 울먹였습니다. 30년 동안 연극을 할 수 있었기에, 관객들의 사랑을 받았기에, 사랑스러운 아기를 입양할 수 있었기에, 스승의 은혜에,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에 윤석화는 10년이 넘게 불임으로 고통받았고 47세의 나이에 생후 한 달 된 수민이를 입양했고 51세의 나이에 생후 2개월 된 수아를 입양했습니다.
남편은 사업에 망해 16년간의 도피 끝에 2017년에 귀국해 자수하기도 했습니다. 한때 절망에 빠져 나쁜 생각까지 했지만 다시 하나님께 돌아와 울면서 기도했습니다. 콘서트가 시작되자 그녀의 노랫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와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구슬픈 그녀의 찬양엔 30년이라는 긴 세월을 영국으로 벗삼아 달려온 그녀의 고백이 담겨 있었습니다. 윤석화는 자신의 삶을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제가 무엇이건데, 아무리 생각을 해도 제가 무엇이건데, 이렇게 오랜 세월 30년 동안 연극 배우로서 사랑을 받겠습니까? 그녀는 그동안 다 얘기할 수 없는 고통과 고난이 참으로 많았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연단이 없었다면 벌써 주저앉았거나 쉽게 포기했거나 되돌아서 그냥 가버렸을 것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자신을 이 자리에 있게 해주신 분은 하나님이라고 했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평안하시길 기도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